안녕하세요. 프라우드 코리아입니다. 여러분은 에티오피아라는 나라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커피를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커피의 원산지이자 본고장이죠. 에티오피아의 아비시니아 고원에서 생산되는 그 특유의 커피는 화려한 맛과 꽃향기가 나는 커피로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거기다가 에티오피아 특유의 커피 처리 과정도 있어 품종 자체가 다른 커피들에 비해 카페인 수치가 낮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스페셜티라고 불리는 커피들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어 커피의 땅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한편 1억 명이라는 인구를 가진 에티오피아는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과는 조금 다른 환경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에티오피아의 국토 면적은 한반도의 약 5배 수준이며 저지대가 해발 125m, 최고지대는 해발 4620m를 나타내는 등 국토의 대부분이 고산, 고원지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에 아프리카를 떠올리면 생각하는 열대기후가 아닌 온대기후를 가지고 있죠. 당장 수도인 아디스아바바도 해발 고도가 2300m 정도라서 여름과 겨울이 없고 1년 내내 봄과 가을 같은 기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남부와 서부는 열대성 기후를 나타내기도 해서 사실상 지역마다 다양한 기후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죠. 그리고 역사적인 측면에서도 에티오피아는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과는 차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남아라비아 이주민을 중심으로 형성된 약숨제국을 토대로 발전하면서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과 달리 약 3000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나라이죠. 거기다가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에 속한 국가들 중 유일하게 식민 지배를 받지 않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16세기에 이슬람 교도들이 에티오피아를 14년간 점령하고 1935년 이탈리아가 침공하여 5년간 에티오피아를 점령할 때도 황제가 존속하면서 저항하였고 외세를 축출하였죠. 그리고 에티오피아가 20세기에 이탈리아의 침공을 받으면서 이탈리아와 대척점에 있는 영국에 도움을 요청한 적이 있는데 거절당하는 서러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에티오피아가 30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근본 있는 국가였기 때문일까요? 이후 5년간의 저항 끝에 이탈리아를 축출한 에티오피아는 냉정한 국제정세를 받아들이기보다 위기 속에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서러움과 고통을 깨닫고 앞으로 억울하게 침략을 받는 국가들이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도울 것을 선언했죠. 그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나라에서 6.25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근본 있는 국가답게 억울하게 침략받는 우리나라를 적극적으로 돕기 시작했죠. 한국전쟁의 연합군을 편성하는데 매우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했고 무려 6,037명의 군인을 10,000킬로나 떨어진 우리나라에 파병했습니다. 그리고 파병되어 우리나라와 함께 전쟁을 치르던 에티오피아의 용맹한 군인들은 춘천, 화천 지역의 방어를 담당했는데 단 한 명의 포로도 허용하지 않는 결사적인 모습으로 엄청난 공을 세우기도 했죠.
이렇게 억울하게 침략받는 나라의 서러움을 알고 용맹한 군인들을 우리나라에 파병까지 해주며 도움을 주던 에티오피아는 이후에도 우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다 1974년 맹기스투의 쿠데타가 발생하면서 왕정이 붕괴되고 사회주의 정권이 수립되면서 우리나라보다 북한과 더 가까운 관계를 갖기 시작했죠. 그러나 1991년 멜레스 총리가 집권한 이후 우리나라와 에티오피아 양국 간의 관계가 회복되어 이제는 우리나라와 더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998년 문화협정, 1999년 스포츠교류협정, 2003년에는 무역협정을 체결하며 교류를 점점 확대해 나가고 있죠. 어쨌든 이런 고마운 국가 에티오피아는 오래전부터 과거에 우리와 비슷하게 한 가지 골머리를 썩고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산림 때문이죠. 에티오피아에는 열대우림, 고원지대의 숲, 관목림, 덤불지대, 대나무림 등 다양한 산림자원이 존재하고 이는 에티오피아의 전체 국토의 약 50%에 달합니다. 그리고 어느 나라나 그렇듯 숲과 산림자원이 주는 이로움 때문에 에티오피아도 산림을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특히 해발 3000m 이상에 위치한 고원지대의 숲은 수원으로서의 기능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존 필요성이 매우 높죠. 그러나 과거의 일제강점기 시절 국가총동원령으로 인해 희생된 우리나라의 산림과 비슷하게 에티오피아의 경우에도 이탈리아가 1930년대 5년간 점령한 시기에 우량 수목이 대거 훼손되는 상황이 벌어져 산림자원이 파괴되었죠. 거기다가 최근에 들어서는 고산지의 목축업이 성행하고 있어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발 1500m 내외의 중원지대의 경우 농지로의 전용이나 연료용 벌채로 인해 산림황폐화가 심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티오피아에서 사용되는 에너지의 90% 이상이 태양에너지를 받아 유기물을 합성하는 식물과 이를 식량으로 삼는 미생물들을 활용한 바이오매스를 통해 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산림황폐화가 지속되고 있죠. 마찬가지로 1500m 이하의 저지대 또한 산림이 파괴되고 있는데 이곳은 대체로 강수량도 적고 토양의 비옥도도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농사가 어려운 덤불지대로서 목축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주로 활용하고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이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은 2주마다 자신들이 키우는 동물이 먹이를 다 먹고 나면 또 새로운 땅으로 이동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리할 사람도 없죠. 그리고 그나마 남아있는 작은 수목들도 숯으로 만들어져 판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티오피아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산림복원 사업과 더불어 조립정책을 확대하기 시작했죠. 특히 에티오피아는 유칼립투스 나무를 중심으로 조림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담이지만 유칼립투스 나무의 원산지가 호주임에도 불구하고 호주에서 환경오염과 기상이변 때문에 유칼립투스 나무가 멸종위기에 처하자 이를 보전하기 위해 에티오피아에서 유칼립투스 나무를 수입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도 하네요. 어쨌든 에티오피아는 산림복원, 조림 사업 외에도 전통적인 기술을 활용해서 토양의 유실을 막고 토지를 안정화하여 경작에 성공하는 사례도 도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티오피아에 위치한 한 마을은 20년 전만 해도 주민들이 살기에 환경이 척박해서 주정부에서 이주 정책을 실시하고 있었으나 전통 방식의 토지 안정화 사업을 통해 현재는 경작이 가능한 지역으로 변화해 사람들이 살고 있죠. 또한 다양한 외국의 지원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산림복원 사례도 도출되고 있습니다. 미국 국제개발처 USAID의 협력으로 산림복원에 성공한 지역들은 가축사료나 물 문제 등이 거의 해결되어 주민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기도 하죠. 그렇지만 아직까지 에티오피아에게 해결해야 할 과제가 하나 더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복원한 산림이 다시 훼손되는 것을 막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을 찾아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산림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친환경적인 새로운 산림소득원을 발견해야 했습니다. 낮은 토지 생산성으로 인해 목축을 위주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이 많은 에티오피아의 특성상 복원한 산림도 금방 다시금 파괴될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잠재 소득원을 발굴하는 것이 매우 시급했습니다. 그리고 에티오피아의 눈에 우리나라가 포착되었죠. 사실 평소에도 에티오피아 환경산림 기후변화 장관이 우리나라의 관계기관과 통화하면서 산림부문의 협조를 자주 요청했는데, 이에 의문이 생긴 우리나라 정부기관이 어떤 이유로 에티오피아가 한국의 산림부문에 깊은 관심을 갖는지 문의했죠. 그리고 에티오피아는 한국의 산림녹화가 경제성장의 토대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에 대해서 유엔 식량농업기구와 미래학자 레스터 브라운이 개발도상국을 상대로 한국을 산림녹화의 모범 사례로 벤치마킹하라고 역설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산림녹화 사업이 널리 알려져 에티오피아 정부기관도 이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대답하였죠. 더불어 에티오피아 내부에서도 성공 사례를 이룬 한국을 적극적으로 벤치마킹하기로 결정했고, 그러한 이유로 깊은 관심을 표명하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평소 6.25 전쟁 당시 정예부대 6천여 명을 파병해준 것에 깊이 감사하고 있었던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성공 사례에 대해 깊은 존경과 관심을 보여주는 에티오피아의 도움 요청을 마다할 리 없었고 산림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2016년 에티오피아 대통령궁에서 양해각서를 체결하며 에티오피아의 산림복구와 더불어 우리가 성공적으로 산림을 복구하는 과정에서 얻었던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해주기로 결정했죠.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나라는 녹색성장 및 2030 글로벌 목표를 위한 연대 P4G 사업에 동참을 제안했고, 에티오피아가 이를 받아들이면서 더욱 협력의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추진하고 있던 에티오피아 평화산림 이니셔티브 시범사업이 P4G 사무국에 의해 올해의 사업으로 최종 선정되기도 하였죠. 여기서 말하는 에티오피아 평화산림 이니셔티브는 우리나라의 산림청이 2019년 9월부터 에티오피아의 황폐한 숲을 복원하며 지속가능한 혼농임업으로 갈등 지역의 민족 간 협업을 끌어내기 위한 사업을 의미합니다. 어쨌든 농림, 식품 분야에서 유일하게 주요 사업으로 선정된 에티오피아 P4G 사업은 산림청과 SK임업, 글로벌 녹색성장기구, 에티오피아 환경산림 기후변화위원회 등 총 6개 기관이 공동으로 협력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티오피아 평화산림 이니셔티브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산림 생태계를 복원하고 지속가능한 커피 농업과 더불어 지하수, 전기 공급, 지역 다민족 협동조합의 교육훈련 등을 목표로 하고 있죠. 실제로 2021년 10월 산림청 산림교육원과 코이카는 아프리카 산림복원을 및 지속가능한 산림경영 연수 프로그램을 개설하여 에티오피아 산림환경, 기후변화 공직자 및 전문가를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에티오피아가 도움을 요청한 곳은 한국 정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산림복구와 더불어 이를 바탕으로 한 경제성장까지 염두해오고 있는 에티오피아는 새로운 돌파구를 영남대의 새마을 개발 모델에서 찾았죠. 실제로 과거 대규모 정부 대표단을 이끌고 방한한 에티오피아 정부 관료들은 영남대를 직접 방문하면서 새마을 운동에 대한 기본 이해와 한국과 에티오피아 간의 협력 방안에 대한 특별 강연을 들었습니다. 더불어 에티오피아 정부 관료들은 별도로 영남대 관계자와 만나 에티오피아의 국립대학인 아와사대학과 함께 다면적이고 체계적인 새마을 교육 프로그램을 추진할 수 있도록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에티오피아 대표단들은 한국 새마을 운동과 산림녹화 성공을 주제로 1970년대 전 국민이 참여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도출한 새마을 운동으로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성공적인 산림녹화를 이룬 사례들을 소개받으며 배우고 갔죠. 오늘은 이렇게 에티오피아의 역사와 기후와 함께 우리나라와 에티오피아 사이의 산림협력과 관련된 내용을 알아보았는데요. 과거 우리나라의 산림 환경은 에티오피아와 비슷한 점이 많았습니다. 엄청난 면적의 산림을 가지고 있었지만 식민 지배와 침략 등의 다양한 이유로 산림자원이 파괴되는 아픈 역사를 겪었죠. 그렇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철저한 관리와 시민들과 정부의 노력으로 세계에서 유례없는 산림복구를 이루어냈습니다. 따라서 에티오피아도 이를 주목하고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에티오피아는 용맹한 6,000명의 용사를 한국전쟁에 파병해준 것과 더불어 수많은 아프리카 국가 중 유일하게 한국전쟁에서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 10,000킬로나 되는 거리를 날아서 온 고마운 국가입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우리가 에티오피아를 도와줄 차례인 것이죠. 이런 관계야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진정으로 힘들 때 서로 돕고 상부상조하는 좋은 국가관계가 아닐까요? 물론 우리나라의 산림의 경우에도 복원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당장의 커다란 변화를 기대하는 것은 힘들겠죠. 그러나 꾸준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양국이 협력한다면 언젠가는 에티오피아의 산림이 한국의 산들과 같이 푸르른 빛을 띠며 에티오피아인들을 맞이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재배된 커피가 생겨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